여러분한테 이야기했던 가격까지 내려왔습니다. 추가 매수 1, 2 어제 종가까지 내려왔습니다. 제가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 보이죠? 아침에 10%, 13%까지 급등 나왔는데 눌렀습니다. 그래서 저는 12600, 12700에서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가는 주식에다가 그냥 더 매수하는 겁니다. 매수할 때는 또 이렇게 음봉에서 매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량을 확보를 좀 더 했습니다. 그러면 총 이제 2천만 원치 매수했습니다. 여기서 1,000만 원치 사고 여기서 1,000만 원치 사고 2천만 원치 샀습니다. 매수하고 나니까 바로 양봉 나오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요런 걸 갖다가 이제 진정한 물타기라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상승하는 주식이 음봉일 때 이렇게 사야 이게 이제 여기서 양봉으로 돌아서면 수익이 두 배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물타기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추가 매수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매도는 어디다? 상한가 아니면은 여기 오늘 우리가 추가 매수한 물량은 여기서 팔아도 돼요. 14600, 그죠? 14650, 14600 여기서 팔아도 됩니다. 추가 매수. 그래서 요거는 나머지는 또 상한가에 팔면 되고요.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매수한 물량은 14600 정도에서 매도하도록 여기 14500이나 600 여기서 14500 매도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대응법 올려두겠습니다. 그러면은 어제 세력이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세력이 들어와 가지고 누르고 어제 여기 종가에 딱 땡겨 올렸죠, 그죠? 땡겨 올려놓고 그 다음에 다시 오늘 아침에 여기까지 8%, 9% 갭 상승시켜 가지고 갔다가 눌렀는데요. 지금 여기서 우리가 추가 매수해서 어디까지 간다? 14500, 15350 이렇게 매도하는 걸 여러분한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바로 뭡니까? 바로 실전 매매법입니다. 실제 계좌에서 매매하는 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거니까 지켜봅시다. 기대되죠, 그죠? 주식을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게 뭐 그래프가 어떻게 뭐 날아간다 이렇게 그래프로 설명하려면 설명이 안 돼요, 주식은. 뭐 그래프가 있다, 그 다음에 뭐 무슨 식이 있다, 이런 거는 전부 헛된 소리예요. 이렇게 실전에서 세력이 들어오는 걸 보고 매매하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주식 투자입니다. 지금은 이제 날아가죠, 봐요. 그죠? 12850 정확하게 매수되고 체결시켜주고는 이렇게 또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이제부터 여기 아침에까지 올라가면 어디까지 갑니까? 여기 이제 두 배가 되는 게 수익이.
그죠? 자, 우리 보유 중이신 분들, 부하명애님, 5344님, 그 다음에 비어라님, 미나님, 부하명애님은 추가 매수 됐고요. 자, 이제 한번 지켜봅시다. 이제 수익이 더 늘기 시작합니다. 아까 여러분들한테 뭐 수익률은 줄었어요. 수익률은 이게 이제 이게 보면 수익률은 알코올이 이제 5.74밖에 안 되죠, 그죠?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단가가 높아져 버렸으니까. 그렇지만 수익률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뭐 우리가 수익률은 남한테 보여주는 것이 수익률이고, 우리가 하는 건 뭡니까? 돈 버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제 알코올이 지금 6%라 하더라도 120만원 돼 버렸어요. 그죠? 한국알콜이 수량이 늘어나면서 이게 진정한 물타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돈이 더 불어나는 거예요. 돈이. 프로테이지가 중요하지 않죠? 프로테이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돈을 더 번단 말이에요. 귀신같이 찍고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요거 추가 물량은 어디에서 파느냐면 바로 14500 여기, 그 다음에 15350 여기서 매도합니다. 추매 물량은 14500 짧게 잡고 가는 겁니다. 14500 매도. 그죠? 이렇게 매도. 이렇게 해둡니다. 뭐 요것도 여러분들이 또 이 분위기를 보고 뭐 더 가져가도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의 물량은 또 14500에서 팔면 돼요. 지켜봅시다.